예. 오늘 제목은 성령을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는가.
어,
참 이 언급이 수도 없이 많이 되는 말인데, 예, 누구나 다 이것이, 그래서 저도 많이 언급을 했는데, 우리 큰기름 묻는 집에서는 혹시 마음이 다칠까봐 뭐 틀려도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해주시고 참 지나야 하니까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난 다음에 좀 나영재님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확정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성경에서는 성령을 받으라 했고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이런 것까지 충분히 얘기할 수 있어요. 성령을 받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는가, 이거 성경에 기록된 근거들을 가지고 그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증거를 하다가 보면 예전에 우리가 기독교계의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오해해서 하나님이 의도하고는 그 너무나도 멀었던 그런 종교 생활을 했었단 말이죠. 자, 이제는 우리가 하도 듣다가 보니까 우리도 어렴풋이 알긴 하는데 명확하게 이거를 증거할 수 있는가. 그리고 오늘도 또 틀리면 오늘은 이제 나영재님께서 좀 확정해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다. 수도 없이 얘기했다고 봐요. 나영재님께서 강론하실 때마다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구체적으로 못 알아듣는 부분이 있다고 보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봅시다. 누가 성령을 받을 수 있는가? 예. 연자자매님 먼저 시작하시죠.
예. 성경을 먼저 읽을게요. 고린도전서 12장 13절 한 절만 볼게요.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그랬고 또 계시록 22장 13절 말씀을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닌데?
맞아요.
아니 생수를 성령과 신부가 오라 하시는 곳에 오라 하시는 그 성령을, 어?
17절, 17절,
성령과 신부가,
그럼 몇 장 몇 절 하시는 거예요?
22장 17절.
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자매님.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그랬고 또 이제 구약 출애굽기를 볼게요. 출애굽기 30장 22절에서 33절까지. 30장 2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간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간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문제가 16번하고 17번하고 다 들어간 것 같은, 합해진 것 같은데 성령은 어떤 이가 받는가 그랬잖아요. 성령 받는 것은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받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계시록에 생수를 마신다고 한 것은 성령 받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구약성경 지금 출애굽기 30장 22절에서부터 봤는데 여기에는 성령과 관계된 율법 제조법이 나와요. 간유 율법 제조법. 그래서 성경에는 그냥 우리 성경에는 성령으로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성령이 하나님의 성령도 있고 예수님의 성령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은 영문으로 하면 Holy Spirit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영은 거룩한 영이다라고 하셨고 그게 감람유죠. The Spirit, 그 영, 관유이신 예수님의 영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거룩한 하나님의 영, 감람유는 사람에게 직접 부어지면 다 죽게 돼요. 이 감람유 한 힌을 상등 향품 네 가지 몰약과 육계와 창포와 계피를 섞어서 관유로 만들어서 사람에게나 성전에 있는 금은 그릇들에게나 대제사장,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을 때는 관유 기름을 붓는 것이었죠. 그래서 또 왕이나 선지자들, 제사장들을 위임할 때도 관유를 붓는다고 해요. 여기서 기물들은 금은 그릇들 이런 것들은 우리 믿는 성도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이번 공부를 할 때 불확실한 것이 이렇게 확실하게 알아졌어요. 굉장히 유익한 공부였다고 제게는 <clears throat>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지금 육계는 죽음과 장사를, 몰약은 육체의 고난을 상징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육계하고 창포하고가 제가 지금도 헷갈리거든요. 육계는 죽음과 장사를 뜻한다고 그렇게 돼 있고 또 창포는 부활 승천을 상징한다고 했는데 이것이 아직도 불확실해요. 저희에게는. 그러니까 육계와 창포를 합해서 죽음과 장사를 뜻하는지 그렇지 않으면 육계가 죽음과 장사를 뜻하고 창포는 부활 승천을 뜻하는지를 지금 제가 확실히 불확실하거든요. 이따가 다음에 하신 분들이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고, 계피는 사망 권세를 이기는 생명의 능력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보면 죽게 되는데 하나님의 것으로 돌아오게 만들려면 하나님이 죄인의 모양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죄인들에게 찾아오셔야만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도 죽지 않게 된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인생의 모든 고난을 경험하고 죽음과 장사를 경험하셨으며 부활 승천하셨다가 그 영으로 제자들에게만, 즉 믿는 자들에게만 재림하여 믿는 자들 속에는 생명의 영으로 내주하시는데 요한복음 20장 22절에 보면 부활의 날 저녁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숨을 내쉬며 말씀하시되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전에는 주님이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성령을 받을 수가 없는데 영광을 받으신 후에 제자들이 성령을, 생수를 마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속에는 생명의 영으로 관유기름이 부어졌고 밖에는 오순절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능력의 그 영을 받았는데 이것은 구약 성경에는 속의 생명의 영을 받는 것은 부어진다고 했고 겉의 능력을 덧입혀 주는 것은 기름을 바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세상 죄들을 대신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서는 구속을 이룬 후에는 살려주는 영인 그 영이 되심으로 구속하신 사람들에게 바르고 부어서 거룩하게 성별하는 관유로 만들어져 먼저 생명 주신 영이 되신 그리스도를 예표로 보여주는 율법이 관유제조법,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 말씀을 해석하려면 출애굽기 30장 22절부터 33절이 예표의 말씀을 알아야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7절 39절에 생수를 마시라고 했는데 이것은 즉 성령을 마시라는 것이에요. 생명을 얻되 우리가 생명을 얻되 풍성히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들로 거듭나고 온전하고 이기는 아들들이 되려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관유로 속에 새 생명을 부어주신 사람에게나 이 생명은 영생하는 것이며 관유로 상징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재림하신 그 영을 받아서 주와 합하여 한 영이 된 사람만 영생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관유가 부어지고 발라져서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되고 왕과 선지자들이 되어 주님의 증인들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시죠.